아, 맥나래님 요즘은요, 각 서버마다, 마스 작가님 어서오세요. 아, 예, 저 오늘 토요일이어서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 방송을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오늘 저기 농사를 짓는 데서 빨리 오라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가가지고 돌 작업, 축대 작업을 했습니다. 좀 전에 비가 와가지고 축대가 무너져가지고 그거 작업했어요. 예, 예. 태풍님 그거 쓰시지 마시지. 그냥 꼭 이렇게 꼭 쓰셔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저를 꼭 그렇게, 에? 꼭 그렇게 해야 속이 후련했냐? 그렇게 꼭 해야지만 속이 후련했냐? <laughs> 그래서 오늘 하고요. 제가 요즘 저녁에 일이 좀 안 돼서 저녁에도 아침 6시부터 12시 하고요. 저녁 6시부터 12시까지도 좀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예. 낮에 일은 하고 밤에 일을 좀 지금 너무 코로나도 심하고 그래서 잘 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계속 하는 게 좀 무리일 수도 있어서, 예, 일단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예, 예, 태풍님. 괜찮아요. 어차피 다 얘기하세요. 다 거기 채팅으로 쓰십니다. 예. 자, 이거 연속으로 가겠습니다. 연속으로 가다 보면 6 하나는 뜨겠죠? 예. 에이씨, 러시병이 도져가지고 또 이지랄 났네요. 자, 한 번에 쭉쭉 가겠습니다. 9, 8, 7, 6, 5, 4, 3, 2, 가자! 바로 떴어. <laughs> 바로 떴어. 바로 떴어. <laughs> 예, 이제 저기 누구야? 아까 그 맥나르님, 저 창기사 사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6 떴으니까. 자, 맞아 쭉 가겠습니다. 2개 떴네요, 6이. 맨 처음부터 20개씩 질를 거 그랬네. 6이 2개 떠, 3개 떴으니까 바라면 7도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이번에 저기 우리 아까 그 이솔님. 야, 그리고 맥나래님은 팩 닉네임을 제가 팩 닉네임을 드리겠습니다. 조씨님이라고 할게요. 예, 맥나래님이라는 발음이 너무 힘드니까 조씨님이라고 하겠습니다. 팩 닉네임을요. 예, 이솔님 1번. 오케이, 1번. 맥나래님 7번은 뭐예요? 7번이 어디 있어요? 이게 1번이고 2번입니다. 예. 아, 이게 1번인데? 1번, 2번, 3번인데 이솔님 다시요, 다시. 두 개만 지를 거예요. 세 개는 못 질러, 하나는. 예. 아, 2번 요거. 이솔님 이거 맞죠? 이솔님 이거 맞죠? 대답 좀 해주세요. 요거 맞아요? 예.
요거 합니다. 2번, 이게 2번이에요. 그죠? 네, 오케이, 갑니다. 자, 만약에 이거 뜨면은 이솔님 인정할게요. 예. 이솔님의 꿰뚫는 통찰력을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솔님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7기사단 망토요. 빛나다오. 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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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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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laughs> 이야, 이솔님. 이야, 이솔님 대박. <laughs> 인정, 인정. 야, 아까 그럼 이솔님 따라갔으면 떴다는 얘기 아니야. 와, 진짜. 이거 본장비 되겠는데, 방어 10에다가 MR 16까지 떨어져 본장비 되겠는데, 이거. <laughs> 자, 그럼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야, 두 개. 자, 두 개. 이번에 누가 한 번 더 뛰어보겠습니까? 자, 나서 보세요. 1번, 2번. 1번, 2번. 빨리요. 한 분 나오세요. 용기 있는 자만이 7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기사단으로 이렇게 이걸 하고 있으니 진짜 <laughs> 컨텐츠를 하고 있으니 진짜. 아, 자, 2번이요? 맥나래님? 오케이. 2번, 2번. 맥나래님 2번 가겠습니다. 2번, 2번. 자, 2번이면 이게 2번이에요. 자, 가겠습니다. 9, 8, 7, 6, 5, 4, 3, 2, 1.
문연왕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맥나래님 날랐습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예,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제가 아침에 방송을 못해서 지금 저녁에 방송을 켰고요. 앞으로 아침 6시부터 12시까지도 하고, 저녁 6시부터
물결표 꿀꺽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자정 12시까지도 할 생각이 지금 있습니다. 예. 예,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불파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문영, 황호님이, 저 포수님이시잖아요. 예. 예, 진짜 안 뜹니다. 물파스님, 불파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어제 장비를 러쉬로 해서 다 날려먹어가지고, 몇 가지 날려먹어가지고 지금 기사단으로 좀 당분간 쓰다가 서서히 다시 맞추려고 합니다.
조심행나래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는 제가, 우리 팬분들한테 약속했습니다. 7짜리 사는 걸로 하고요. 러쉬 방송은 이제 컨텐츠 있을 때만 그때 한번 하고요. 예, 본장비 안 건드리기로 해요. 예.
자, 이거는, 이거는 우리 황호님 채팅 가능하신가요? 아, 이건 못 고르는구나. 그냥 가겠습니다. 이건 <laughs> 못 고릅니다. 예, 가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망토 몇 개 있어가지고 뜰지 안 뜰지 고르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 하나 남았네요, 이제. 그래서 고를 수가 없어서 그냥 한번 해본 겁니다, 황호님. 제가 어제 황호님 러쉬로 그 투구, 망토, 갑옷까지 다 날려 먹었어요. 예, 어제. 원래 금날하고 G2 도전만 하려다가 완전히 속 쓰려가지고 방송 끄고 갑옷도 날려먹고 나발갑반인가요? 그거 도전하다가 엄청 또 하나도 안 떠가지고 많이 했죠. 그래서 지금 기사단 망토 끼다가 나중에 7짜리로 아예 이제 러쉬 안 하고 맞추려고 합니다. 예. 자, 이거 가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제 망토 7 구했고요. 자, 그러면 우리 맥나래님 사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맥나래님 가고 싶은 사냥터 있으신가요? 아시는 사냥터 있으면 그쪽으로 한번 제가 한번 끌고 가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예, 가고 싶은 사냥터 말씀해보세요. 예, 어디로 갈까요? 아시는 사냥터 있으세요? 아시는 사냥터 한번 말해보세요. 맥나래님 원하시는 사냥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엘모밭이요? 엘모밭 어려운데 거기 파프를 안 입고 있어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주문서 보이시죠? 어저께 88렙인데도 거기는 맥나래님 옛날에는 마법 데미지가 중첩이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지금 패치돼가지고 마법 데미지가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파프랑 푹이랑 거기에 맞는 해당하는 반지를 안 끼면 엄청 피가 많이 빠져요. 옛날이랑 달라요. 예, 그래서 요즘은 사냥터마다 그래서 막 갑옷도 여러 개 갖고 다니고 투구 필요한 거 반지도 여러 개 갖고 다니는 이유가 그겁니다. 예, 예. 아, 균열이요? 알겠습니다. 균열 한번. 일단은 저 이제 엘모 한번 갔다가 균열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안 때려? 아, 또 엄청 몰렸네.
저 마법 쏘는 애들이 오면 너무 아파요, 이게. 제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후. 보셨죠? 마법 쓰니까 물리 데미지 때리면은 버티는데, 아, 40분에 끝나요? 예. 근데 이제 마법 쓰는 애가 있으면 이게 좀 너무 아파요. 요즘 마법 몹들이 너무 아파가지고. 예. 장비를 잘 맞춰야 됩니다. 엘모 단위 가지고 싶으면 갑옷을 파포는 입으셔야 되고요. 보시죠? 제가 지금 원거리로 원거리로 지금 사냥하는 거예요. 원거리. 이게 원거리 사냥입니다. 일단은 좀 마법 몹부터 없애야 돼요. 예, 분열 가겠습니다. 몰렸다. 예, 맥나라님 이 정도입니다. 예, 글로 갈게요. 균열이 저 지금 6층인가요? 5층은 아닌가요? 5층은 균열이 층마다, 제가 균열 한 번도 안 가봐서 층마다 균열이 생기나요? 아니면 5층 가도 되나요? 예, 맥나래님, 장비를 사냥터마다 맞추지 않으면 좀 버티기가 힘들어요. 콘텐츠 탭에 6층이네요. 6층. 오케이. 헉, 여기 그건데요? 잘못하면 죽겠는데? 얘네들 죽이려고 그러겠는데? 얘네들? 얘네들 오면은 막 그거부터 때리는데, 막 디스부터 때리는데, 올라오면. 배려하라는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엔 잘못하면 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좀 그래도 버틸만한데 마법몹만 나오면 힘들어요. 이거 뭐야? 반역의 킬비스? 왜 안 죽어?
아, 제가 창수 써줘요? 밝게님? 그래서 안 죽는구나. 지금 그리고 노란색 막 터지는 게 창기사 벤전스 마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 환생보석. 대박. 아, 그래서 균열 올라오라고 하는구나. 오, 야, 그렇구나. 균열 올라오면 괜찮네요. 아, 역시 밝기님. 예, 감사합니다, 밝기님. 예, 그러네요. 제가 지금 좀 가운데 못 가겠어요. 쟤네들 바로 디스 날라오고 막 할까봐, 죽일까봐. 오, 대검이 엄청 잘 나오네, 여기? 뭔 대검이 이렇게 나와? 와, 그래요? 아, 그렇구나. 저 맥날, 아니, 조씨님, 지금 제가 보이는 게 지금 원거리 사냥이에요. 이게 근거리 사냥이 아니라. 예, 그래서 이 재미도 있고 해서 제가 이거 창기사를 하라는 거예요. 예, 원거리도, 근거리도 사냥도 하고 원거리도 사냥도 합니다. 아, 드상이요? 오케이. 잠깐만, 드상 한번 먹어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균열은 중립은 못해요, 여기서. 근데 저기 있는 저 혈은 나랑 좀 친한 혈인데 뭐 가입을 안 했으니까. 아, 그래요, 밝기님? 여기는 안 돼요. 지네들 욕심나는 데는 절대 안 줘요. 예. 대검은 이거 녹이는 거죠? 녹일까? 아니야, 이런 건 좀 그래도. 그래도 환생보석 하나 먹고 왔네. 가오 떨구고. <laughs> 가오 사러 갈게요. 가오 사러 가겠습니다. 가오 모아야지. 아, 정수꾸러미가 싸서 매일 사긴 하는데, 이거 정수꾸러미 130개나 있는데 이거 이렇게 사도 되나? 어쨌든 사죠 뭐. 2만원이라는데 뭐. 아, 이건 사고 마나 포션은 그냥 안 살래. 가오 전에 한번 개미방 가가지고 6번 죽어가지고 가오가 많이 줄었어. 아, 카오가 안 돼요. 그래서 막 죽이는구나. 예. 자, 그러면 저기 어차피 균열은 못 가니까 에바 3층 한번 가볼게요. 아니면 아투바 한번 가볼까? 아, 맞아. 노래 바꿀게요. 노래요. 예. 지금까지 어제 러쉬로 장비 날린 거를 기사단 세트로 러쉬를 해서 기사단으로 지금 차고 있습니다. 서서히 다시 맞춰서 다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